아, 제가 걸이대에서 키, 한 이십여 년, 이십여 년이 <laughs> 다 될 거예요. 이거. 십, 아, 십팔 년이 넘었는데, 음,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요새 아, 아들 방에 에어컨을 놔서 에어컨을 틀면, 음, 여기 걸이대 아이들이 힘들어 하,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새, 음, 비가 또 며칠 오고, 어, 그 다음날 햇빛이 쨍쨍하게, 어, 내리쬐더라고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살펴보니까 거리, 걸이대 아이들 살펴보니까 이 아이가 그냥 이렇게 아래로 이 목대, 멋진 목대가 아래로 향해 있었어요. 이렇게 늘어져 있네요. 이렇게 단단하게 있어야 하는데 목대가 이렇게 쭈글쭈글 오그라졌습니다. 말라 붙은 건지 무름은 온 것 같지 않은데 말라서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공중뿌리가 하나 났네요. 여기까지는 단단한데 요 밑으로는 이렇게 늘어졌습니다. 잎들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시들시들, 여기는 그래도 괜찮은데 약간 시들시들하고요. 이쪽으로는 물을 못 먹어서 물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그 단단했던 목대가 이렇게 말라붙어서 한번 요걸 저면관수를 한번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면관수 첫 번째 조치를 한번 늦었지만 해봐야겠네요. 응애고 응애 또 지저분한 거 이거 털어내고 저면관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물을 떠왔어요. 저면관수하고 요걸 먼저 음, 물에다가 그냥 여기는 찌꺼기 이런 것들 저, 음, 응애 이런 거를 흘려버려야겠습니다. 이렇게 방금 물을 흠뻑 뿌려줬어요. 사이사이 요 안에도 그 벌레 이런 거 다 응애가 떠나가도록 물을 뿌려주고요. 한참 이렇게 물을 줬더니 조금 싱싱해진 것 같아요. 잎장이. 아, 음, 요거 하나 여기서 또 떨어뜨렸네요. 여기 있지. 하나 떨어지고. 아까워. 아까워요. 이렇게 했는데 여기 목대가 음, 이렇게 말라서 오그라져 가지고 이제 저면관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은 아주 싱싱하네요. 이렇게 비가 온 후에 여름철에 뜨거운 햇볕에 그냥 놔두고 또 에어컨까지 틀어서 이 모양이 됐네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조치를 취해봤습니다. 이렇게 저면으로 어, 한번 요 호전되는 모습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주 봐야 될 것 같네요. 아, 목대가 탱탱해질래나 모르겠습니다. 아, 이쪽은 아주 싱싱하답니다. 요거, 요거까지는 목대가 다 틀려요. 이게 원목 모주고 옆에는 이렇게 자구, 자구가 자라서 이렇게 큰 거예요. 어, 지금 일곱 시 십 분 정도 됐어요. 지금 열 시간 정도 저면 관수를 했는데, 어, 이거는 물 반응이 빠르고요. 완전히 이제 단단해졌어요. 근데 요거 옆에서 이거 이렇게 있던 거는, 어, 한번 이 목대를 이렇게 뽑아봤더니 이렇게 고사가 돼서 완전히 뿌리가 안 좋네요. 뿌리가 완전히 고사가 돼서 이렇게 됐습니다. 아, 참. 그래서 그런지 물 반응이 그냥 느리고 별로 물 반응이 없어요. 한번 요거를 음, 가위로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<laughs> 이십 년 정도 묵은 아이인데 십팔 년, 십팔 년이 넘었어요. 아, 이거 이렇게 원래 요런 거 하나 몇백 원짜리 다져지지 않은 거 그런 거 사서 이렇게 키운 건데 이게 굉장히 자구를 많이 내요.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 그냥 고사되고 요거, 요거는 고사됐는데 옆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여기서 하엽 자꾸 건드려서 하엽이 아니라 건강한 잎장이 다 떨어졌고요. 요거는 그냥 이제 건져야 될 것 같아요. 건져서 통풍 잘 되는 창가에다가 그냥 며칠 놓을 거랍니다. 날씨가 너무 햇빛이 쨍쨍 나면 얘가 힘들어할 것 같아서 이제 그늘에, 그늘에서 이제 서서히 서서히 이제 잎장을 키울 거예요. 그래도 잎장이 풍성하답니다. 얘는 음, 폭염과 장마에도 잘 견뎠는데 <laughs> 저렇게 아, 잘 견딘 게 아니죠. 비를 많이 맞아서 뿌리가 고사가 됐네요. 좀 들여놨어야 하는데. 요거 끝을 한번, 어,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. 이렇게 까맣게 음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썩었어요. 그냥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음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칼로 잘라야 되는데 가위로 잘라서 이게 씹 눌린답니다. 네, 이 정도 해가지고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음, 그냥 심을까 이렇게? 음.
이거는 <clears throat> 그냥 뿌리가 단단하지가 않아서 그냥 중간에가 또 이렇게 고사가 됐어요. 중간에가. 요 밑에는 뿌리가 좀 괜찮은데 이렇게 이게 목대가 고목이 완전히 목질화된 게 썩었네요. 비가 많이 오고 이제 폭염에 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<clears throat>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음, 깨끗한 단면이 이렇게 나왔네요. 이렇게 해서 그냥 군생같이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건. 음, 이렇게 괜히 잘랐나 봐요. 이렇게 자르니까 또 이렇게 깨끗한 목대가 이렇게 나왔어요. 옥상에서 흙장난 했더니 소독이 다 해줬어요. 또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고사가 됐어요. 아, 이게 잎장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서 시든 잎장, 비를 며칠 맞아도 싱싱하지 않은 건 이렇게 뽑아봐야 되겠어요. 여기도 좀 안 좋네요. 단면이 위에까지 먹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먹었습니다. 이걸 그냥 흙에다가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심으면 될 것 같아요.